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가복음 12장을 함께 통독하는 날입니다. 찬양의 은혜 받으시고 함께 기도하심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마가복음 12장을 함께 통독하려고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한 절 한 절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큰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12장은 크게 7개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절에서 12절까지 악한 포도원 농부의 이야기, 두 번째는 13절에서 17절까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이야기, 세 번째는 18절에서 27절까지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과의 논쟁 이야기, 네 번째는 28절에서 34절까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 다섯 번째는 35절에서 37절까지 예수님과 다윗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 여섯 번째는 38절에서 40절까지 예수님이 서기관을 삼가라는 이야기, 마지막 일곱 번째는 41절에서 44절까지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의 헌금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면 여러 번에 걸쳐서 예수님과 논쟁을 벌이는 바리새인, 헤롯당 일행, 사두개인들, 서기관들이 등장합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율법 그리고 로마의 통치에 협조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의 생각과 다릅니다. 세금을 로마에게 내야 하냐고 묻는 바리새인과 헤롯당 일행에게 17절을 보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에게는 27절을 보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냐고 묻는 서기관에게는 30절에서 31절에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계시지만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절대 우리에게 복음이 될 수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나의 마음속에 심을 수 있는 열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12장의 말씀을 통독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